오늘은 10월 28일 목요일입니다. 오늘 주신 하나님의 말씀은 마가복음 12장 18절부터 27절까지 말씀입니다. 신약성경 76페이지에 있는데 우리 찾아서 함께 읽도록 하겠습니다. 마가복음 12장 18절에서 27절까지 말씀 함께 읽겠습니다. 시작. 부활이 없다는 사두개인들이 예수께 와서 물어 이르되, 선생님이여, 모세가 우리에게 써 주기를 어떤 사람의 형이 자식이 없이 아내를 두고 죽으면 그 동생이 그 아내를 취하여 형을 위하여 상속자를 세울지니라 하였나이다. 칠형제가 있었는데 맏이가 아내를 취하였다가 상속자가 없이 죽고, 둘째도 그 여자를 취하였다가 상속자가 없이 죽고, 셋째도 그렇게 하여 일곱이 다 상속자가 없었고 최후의 여자도 죽었나이다. 일곱 사람이 다 그를 아내로 취하였으니 부활 때 곧 그들이 살아날 때에 그 중에 누구의 아내가 되리까? 예수께서 이르시되 너희가 성경도 하나님의 능력도 알지 못함으로 오해함이 아니냐. 사람이 죽은 자 가운데서 살아날 때에는 장가도 아니가고 시집도 아니가고 하늘에 있는 천사들과 같으니라. 죽은 자가 살아난다는 것을 말할진대 너희가 모세의 책 중 가시나무 떨기에 관한 글에 하나님께서 모세에게 이르시되 나는 아브라함의 하나님이요 이삭의 하나님이요 야곱의 하나님이로다 하신 말씀을 읽어보지 못하였느냐. 하나님은 죽은 자의 하나님이 아니요 산 자의 하나님이시라. 너희가 크게 오해하였도다 하시니라. 아멘. 오늘의 말씀에는 부활이 없다고 하는 사두개인들이 나옵니다. 이때 당시 사두개인들은 제사장 계급 출신이었지만 이들은 유대 사회의 또 상류층으로서 세속적이었을 뿐만 아니라 현실주의적이 되기 시작하면서 부활의 신앙까지도 포기했던 것입니다. 그래서 예수님은 부활 신앙을 부정하고 있는 사두개인들에게 본문 말씀을 통해 부활에 대한 오해를 풀어주시고, 그리고 우리가 부활을 소망한다는 것이 얼마나 영광스러운 것인지를 또 이해시켜 주시고 계십니다.
자, 그럼 사두개인들은 왜 부활 신앙을 갖지 못했을까요? 첫 번째는 성경을 몰랐기 때문입니다. 오늘 말씀 마가복음 12장 24절부터 27절입니다. 예수께서 이르시되 너희가 성경도 하나님의 능력도 알지 못함으로 오해함이 아니냐. 사람이 죽은 자 가운데서 살아날 때에는 장가도 아니가고 시집도 아니가고 하늘에 있는 천사들과 같으니라. 죽은 자가 살아난다는 것을 말할진대 너희가 모세의 책 중 가시나무 떨기에 관한 글에 하나님께서 모세에게 이르시되 나는 아브라함의 하나님이요 이삭의 하나님이요 야곱의 하나님이로라 하신 말씀을 읽어보지 못하였느냐. 하나님은 죽은 자의 하나님이 아니요 산 자의 하나님이시라. 너희가 크게 오해하였도다 하시니라. 사두개인들은 모세의 오경만 인정하고 구약의 다른 성경은 인정하지 않았습니다. 그래서 예수님은 모세의 책 중 출애굽기에 나와 있는 말씀이죠. 나는 아브라함, 이삭, 야곱의 하나님으로 죽은 자의 하나님이 아니고 산 자의 하나님이다. 그래서 모세에게 나타나서 말씀하셨던 그 하나님, 모세의 책 중 출애굽기 말씀을 인용하신 거죠. 이 말씀은 죽은 사람들이 부활해서 살 것을 이미 전제하고 있는 말씀이에요. 이처럼 구약 성경에서도 부활의 신앙은 드러나 있습니다. 그러므로 우리는 성경을 제대로 알고 부활의 신앙을 가지고 오늘 하루를 살아가야 할 줄로 믿습니다. 사두개인들은 왜 부활의 신앙을 갖지 못했을까요? 첫 번째는 성경을 몰랐기 때문이고, 마지막으로 두 번째는 하나님의 능력을 몰랐기 때문입니다. 본문 말씀 마가복음 12장 24절입니다. 예수께서 이르시되 너희가 성경도 하나님의 능력도 알지 못함으로 오해함이 아니냐. 우리가 하나님을 믿는다는 것은 전능하신 하나님을 믿는 것입니다. 자, 그런데 전능하신 하나님을 제대로 표현한 그러한 성경 구절이 무엇일까요? 여러 가지가 있겠지만 가장 대표적인 것은 성경 가장 첫 번째 장 첫 번째 절에 나와 있어요. 구약 성경 창세기 1장 1절입니다. 태초에 하나님이 천지를 창조하시니라.
여기에서 사용된 창조라는 이 단어는요, 무에서 유를 만들어 낸다는 뜻입니다. 그러니까 아무것도 없는 것에서 우주와 온 세상을 만드신 하나님이 죽은 사람을 살리지 못하시겠습니까? 우리는 그렇기 때문에 하나님의 능력을 믿고 알아야 합니다. 자, 그럼 우리는 어떤 모습으로 부활을 할까요? 본문 말씀 마가복음 12장 25절입니다. 사람이 죽은 자 가운데서 살아날 때에는 장가도 아니가고 시집도 아니가고 하늘에 있는 천사들과 같으니라. 굉장히 중요한 말씀을 예수님이 하셨어요. 예수님은 우리가 하늘에 있는 천사들과 같으니라고 말씀해 주셨어요. 여러분 오해하지 마시기 바랍니다. 우리가 천사가 되겠다는 말씀이 결코 아닙니다. 천사는 천사고 사람은 사람입니다. 우리는 부활을 통해서 완전하게 새롭게 된 그런 몸을 입게 될 것입니다. 그래서 성경에서는 변화된 몸, 새로운 몸, 우리들의 영혼만이 부활하는 것이 아니라 우리의 몸도 새로운 몸으로 변화되어서 그렇게 부활할 것을 예수님은 가르쳐주고 계세요. 그러므로 우리는요, 어느 날 완벽해질 것입니다. 완벽한 부활의 몸을 얻고 놀라운 세계인 천국에서 영원히 살게 될 것입니다. 이것이 바로 부활의 신앙입니다. 예수님께서 부활하셨던 것처럼 우리도 부활해서 영원히 하나님 나라에 살 것을 오늘 믿고 또 그렇게 소망 가운데 살아가는 우리 교회 모든 성도들이 될 수 있기를 주님의 이름으로 부탁을 드립니다. 오늘은 찬송가 198장 우리 주 예수 해변서, 특별히 이 찬송은 성경에 관한 그런 내용의 말씀인데 오늘 하루 동안 능력인 하나님의 말씀을 붙들고 우리 모두가 승리하는 그런 삶이었으면 좋겠습니다. 우리 찬송가 198장 함께 찬양하겠습니다. 주 예수 해변서 떡을 떼사 무리를 먹이어 주신 같이 영생의 양식을 나에게로 분족히 나누어 주옵소서. 생명의 말씀이 나의 주여 목말라 주님을 찾나이다. 해변서 무리를 먹인 같이 갈급한 내 심령 채우소서. 내 주여 진리의 말씀으로 사슬에 얽매인 날 푸시사 내 맘의 평화를 누리도록 영원한 생명을 주옵소서. 성령을 내 맘에 보내셔서 내 어두운 영의 눈 밝히셔서 말씀에 감추인 참 진리를 깨달아 알도록 하옵소서. 아멘. 기도하겠습니다. 하나님 감사합니다. 오늘 하루를 시작하면서 오늘도 하나님의 말씀을 듣고 하루를 살아갈 수 있도록 인도해 주셔서 감사함을 드립니다. 오늘 하루 살아갈 동안 하나님의 말씀 기억하게 하여 주시고 그뿐만이 아니라 죽은 자도 살리신 하나님의 능력을 의지하고 오늘 하루 살아가는 저희들 되게 하여 주시옵소서. 우리가 이 땅에 아직도 살고 있지만 우리가 이 땅에 영원히 살 것이 아니라 예수님이 부활하셨던 것처럼 우리도 부활하여 하나님 나라에서 천국에서 영원히 살 것을 오늘 하루 동안 소망하며 살아가는 저희들 되게 하여 주시옵소서. 무엇보다 살아계신 주님, 우리 교회 성도들의 삶 가운데 늘 함께 하시는 살아계신 하나님이신 줄로 믿습니다. 오늘도 그 살아계신 주님 붙들고 주님 의지하고 말씀으로 승리하는 귀한 성도들 되게 하여 주옵소서. 예수님의 이름으로 기도합니다. 아멘.